일반적으로 다 그래. 근데 그 부분에 관련돼서는 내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 실제로 살이 찌는 이유는 너무 다양하단 말이야. 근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가장 핵심적인 문제, 대사량, 그리고 그것과 가장 연관인 나이살 관련된 이야기를 오늘 한번 해봐 줄게. 맞지? 나이살이란 게 진짜 있으니까. 근데 일단 그렇게 화두를 던지고 나면 그게 제일 먼저 궁금하지. 그 나이살이라는 게 도대체 내 체중에 얼마나 영향을 줬던 건지. 좀 억울한 느낌 들 수도 있지. 실제로 내가 먹었던 음식이 아니었었다고 생각하잖아. 근데 그걸로 인해서 내가 살쪘다고 생각하니까 그 억울한 그 살찐 그 양이 얼마나 되는지가 첫 번째인 거고, 그 다음에 그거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다 같이 알려줄게. 우리가 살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심장도 뛰고 호흡도 하는 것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한 기초적인 에너지가 대사량, 기초대사량이라 하는 건 그 정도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잖아. 심지어 우리가 음식물을 먹었어. 근데 그 음식물을 먹고 소화시키기 위해서도 이 기초대사량이 필요한 거거든. 공식이 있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 공식. 정확하게 측정하는 게 너무 힘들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보통 해리스 베네딕트 공식을 이용해서 추정이라는 걸 해. 근데 추정이라고 해서 다르게 생각할 필요 없어. 우리가 인바디를 주로 측정을 해서 체성분 결과를 분석을 하는데, 거기 옆에 적혀 있는 뭐 기초대사량이나 권장 섭취량 이런 것들도 다 추정치야. 확실한 건 아닌 거거든. 이걸 기준으로 보편적인 데이터를 한번 넣어보자고. 예를 들어서 키가 165에 몸무게가 60, 그리고 20살인 여성인 경우에 이 데이터에 넣게 되면 1427kcal란 결과가 나오게 돼. 근데 여기에서 키랑 몸무게 다 똑같이 두고 20살이었던 나이만 30살로 변경하게 되면 그 데이터가 1384가 된다고. 여기서 약 40칼로리가 줄어든단 말이지. 근데 그게 그렇게 너 생각 좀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야. 이 40kcal란 게 큰 숫자가 아니니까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맞지? 밥 한 공기가 300칼로리니까 40칼로리가 된다면 한 숟가락 정도 되겠다. 근데 그 겨우 겨우 밥 한 숟가락 40kcal가 모여서 곱하기 365일을 하게 되면 16,000칼로리가 된다고. 그럼 여기서 문제가 좀 심각해지는 거지. 지방 1g은 9kcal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계산해서 그러면 1000g, 1kg는 9000kcal가 되겠지. 그러면 아까 설명했던 거, 우리가 나이가 듦에 따라서 줄어드는 기초대사량의 1년 총 합계가 얼마랬지? 16,000이란 말이야. 계산해보면 결국 나의 나이살은 매년 1.8kg가 된다는 우리가 이게 엄청 느린 러닝머신이 올라와 있다라고 생각해야 돼. 근데 가만히 있으면 사실 느린 속도 때문에 천천히 뒤로 밀려가는 속도가 별것 아닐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 근데 그렇게 우리 몸은 지금도 계속 변해가고 있었던 거고, 그나마 앞으로 조금이라도 걸어가려는 노력을 해야지 겨우 제자리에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강한 스탠스로 뛰어야지만 우리 몸은 자연스러운 흐름, 노화, 호르몬을 역행하면서 나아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인정해야 돼. 오늘의 결론, 첫 번째, 나이 사인이란 건 존재한다, 맞지? 그리고 두 번째는 기초대사량이 줄어드는 것만큼 어쩔 수 없이 살이 찌게 된다. 세 번째, 너가 20살 지금 먹는 대로 30살에 먹게 된다면, 양을 줄이지 않게 된다면 나는 1.8kg 살이 찌게 된다. 그리고 네 번째 해결책은 두 가지지. 매년 먹는 양을 줄이던지 움직임을 조금만 늘려주자. 이게 되지. 결국 돌고 돌아서 <laughs> 결국 운동하라는 이야기로 잔소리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지만 진실은 워낙 간단하잖아. 나이가 조금이라도 어릴 때 20대는 진짜로 먹는 것만 조금 조절해도 체중 몸무게 관리가 되는 시기가 있어. 근데 그게 30, 40대가 돼도 똑같을 거라고 절대로 기대하면 안 돼. 무조건 안 돼. 운동해야 돼. 너무 부담 가지지 말. 하루에 10분만이라도 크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해봐. 운동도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알려줄 테니까 10분만 지금부터 같이 한번 시작해보자.
Take me away, take me away. Don't wanna see you fade out.